안녕하세요. 한국에너지공단 풍력사업실에서 해상풍력특별법 제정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양덕환 팀장입니다. 해상풍력특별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공공택지 개발하듯 정부에서 적합한 입지를 개발해서 인허가를 원스톱으로 도와주고 관련 산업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기존 재생에너지의 주력인 태양광 발전은 햇빛이 좋은 시간에만 제한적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육상풍력은 소음 발생이나 경관을 훼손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해상풍력은 먼 바다로 나가기 때문에 소음이나 경관 문제 해결이 가능하고 대규모로 설치할 수 있고 이용률이 높기 때문에 해상풍력 발전은 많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해상풍력 사업이 국가계획과 무관하게 민간 사업자 위주로 개발되고 있어 전기가 필요한 지역이 아니라 남아도는 지역에 사업이 집중되어 국가 전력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민의 생활터전인 바다를 이용하기 때문에 기존 어업과 양식업 종사자에게 피해를 주는 문제 등으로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별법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해상풍력의 안정적인 보급에 도움을 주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기존 절차로 사업을 하는 경우에 사업 준비부터 공사를 시작하는 착공까지 평균 84개월이나 긴 시간이 걸립니다. 법이 도입되면 정부에서 사전에 많은 문제를 해결하므로 37개월 정도 준비기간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와 금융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법적 근거도 마련되었습니다. 국가적으로는 전력을 보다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고 유지보수와 공급망 유지 등 신규 일자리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10개월 안에 하위 법령하고 세부 기준 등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산업부에서는 하위법 제정과 기준 마련을 위한 TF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설명회나 간담회를 통해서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우리나라 해상풍력 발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